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민소장입니다. 오늘은 수원 역세권 대형 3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무리 작업 중이라 촬영은 못했지만 야외 테라스가 있는 복층 구조도 있으니 구경하는 집 내부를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경하는 집은 2호 라인으로 전용 면적이 81.18제곱미터에 거실 폭이 약 3.8m, 안방이 13자가 넘고 중간방 9자, 보일러실이 있는 작은 방은 8자 방 크기입니다. 수원역까지는 도보 7분, 다양한 시내버스와 강남행 직행버스 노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정류장은 도보 1분 거리이며 매산초등학교까지는 도보 8분 거리에 다양한 편의시설이 인접해 있는 수원 역세권 3룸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용도는 오피스텔이며 취득세 일부 지원을 해주시고 시스템 에어컨과 냉장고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에 2층부터 6층까지 3룸 8개 호실과 복층 2개 호실이 있는 수원 역세권 오피스텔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수원 민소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수원 전지역 신축빌라 매물을 보유하고 있어 원하시는 조건에 맞춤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